Feel like I'm dreaming. I can't help watching you move.
안녕하세요. 울릉도 땅TV 안종욱입니다. 오늘 소개시킬 드릴 토지는 울릉도 남서리 임야 1만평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남서리 임야 1만평은 남서리 차량도로에서 250m 거리에 있어 도로에서 접근성이 용이합니다. 본 토지까지 법적 도로가 있고 일부 보전관리 임야가 있어 임야의 내재가치가 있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임야인데요. 자, 그럼 보실까요? 지금 보시는 임야는 울릉도 공항에서 6km 지점에 있는 울릉군 남서리 114-2번지 일대 임야 1만평입니다. 차량도로 입구에서 250m 지점에 있으며 얕은 구거를 통하여 법적 도로를 통해 본 임야까지 올라올 수 있습니다. 1만평 중에 약 1000평 정도는 보전관리, 준보전산지로 개발이 가능할 수 있는 임야도 있습니다. 보전관리는 농림지역과 달리 개발 용도가 좋으며 건폐율 20%, 용적률 80% 이하입니다. 울릉군청에서 가까워 접근성이 좋으며 얕은 도랑을 따라 식물원, 농장, 테마파크, 임산물 채취, 유통, 판매, 관광농원을 검토할 수 있어 본 임야를 잘 활용하면 가치가 더욱 빛날 것입니다. 울릉군 남서리 114-2번지 일대 임야 만평은 보전관리지역과 농림지역이 혼재되어 있고 도로가 연결되어 있는 임야입니다. 울릉공항과 가까우며 본 토지까지 법적 도로가 있어 관광농원, 식물원, 테마파크, 산림경영을 추천하며 연락 주시면 함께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잘 보셨나요? 오늘은 울릉군 남서리 임야 1만평을 보여드렸는데요. 울릉공항에서 가깝고 도로 접근성이 좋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거예요. 감사합니다.
Feel like I'm dreaming. I can't help watching you move.